나쁜 게 없어야 돼. 편안하게 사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어떤 의사 집안이나 이런 사람 집안들은 의사가 계속 많이 나오고, 그리고 그 사람들도 성격도 그렇게 모나지도 않아요. 그냥 편안하게 살아. 그냥 사람들 도와주고 또 하니까. 그러니까 제가 말했잖아요. 선순환. 그 의사들 중에 그렇게 선순환 돼가지고 할아버지가 의사인데 아버지도 의사고 자기도 의사야. 그리고 아들도 공부 잘해. 대학교 의대 들어가고. 이런 사람들 많아요. 그냥 대대로 의사예요. 대대로 의사. 그런 사람 많잖아요. 그런 사람 꽤, 그거 좀 있어요. 그래도. 근데 그런 사람이 모난 게 없어요. 또 성격도 그냥 유순해. 그냥 도와주는 일만 계속 하니까. 이 선순환이 되는 거예요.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은 집을 지어. 사기치면 안 되겠지만 요즘에는 사기치면 안 되게 집을 지는데 집을 지는 거 계속 열심히 하는 거예요. 소규모를 하든 대규모를 하든 다른 사람 주변을 도와준다고. 도와주는 걸 갖다 계속 선순환 시키는 거예요. 근데 거기서 또 막 욕심내가지고 더 막 하다가 막 사기치고 다른 사람들을 뭐 돈 후리고 이러면 안 되죠. 그러면 안 되고 내가 도와줄 수 있는 만큼만 주변에 잘 도와주고 소문 좀 많이 나고 그런 다음에 계속 그렇게 자기 맡아서 하면 돼요. 경계를 타지 않는 이렇게 의사지나 이런 집안에 있는 사람들은 그냥 편안하게 그냥 잘 살아요. 사건도 없어. 그리고 또 주변 사람이 많이 필요로 하잖아요, 그 사람을. 네? 그러니까 이 사람도 잘 죽지도 않아. 오래 살아요. 이런 사람들. 네. 잘 죽지도 않아요. 다른 사람 도와주니까. 그 도와주는 사람 도와주는 거 계속 하다고 좋은 신이 붙고 그 사람도 마음이 편안하고 그 다음에 행동거지도 바르니까 더 잘 돼. 그러니까 복이 많으니까 사건 터지고 뭐 터지고 뭐 터져도 뭐 세금 추징 들어가지고 뭐 세금 때린다고 그냥 내지 뭐. 그러면 이렇게 하면서 그냥 넘어가는 거예요. 그냥 다. 맞으면 맞는 대로. 그냥 이렇게 마음 편하게 넘어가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더 잘 사는 거예요. 가족들이 사고도 없고 병으로도 갑자기 희한하게 죽은 것도 없고 그냥 다 그냥 그렇게 편안하게 살아요. 근데 우리들 대부분이 뭐냐면 어느 정도 딱 된다 그러면 사업을 한다고 뭐 한다 그러면 욕심을 부리면서 이상하게 큰 거를 막 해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블로그 요즘에 시간 없어서 많이 못 적습니다. 그래도 좋아요 많이 눌러주십시오. <laughs> 유튜브도 그렇고, 예. 예, 그래요. 그래서 이 선순환이 돼야지 사람이 잘 살고 뭐 이게 되는 거지. 선순환이 안 한 상황에서는 자기가 선순환이 아니면은 기도를 해가지고 선순환이 되는 그 지혜를 달라 그래가지고 거기서 벗어나야 돼요. 나쁜 거 남 후리는 일을 한다 그런 일을 하는 거는 별로 안 좋아요. 나중에 남한테 안 좋은 소리 듣으면서 일을 하는 그런 직업은 웬만하면은 안 갖는 게 좋아요.
그게 지금 가졌다 그러면은 그걸 바꾸려고 내가 노력을 하거나 하늘에 기도하면서 내 업을 벗어나게 해주십시오 하면서 기도하면서 내가 찾아야 돼요. 점점 점점. 그게 찾아야지 내가 좋은 길로 들어서지. 내가 열심히 일하는 게 다른 사람을 돕는 거야. 이런 게 돼야지 복이 계속 쌓이면서 점점점 커져 올라가고 탄탄하게 올라가는 거야, 그 사람들은. 세상이 좀 변화 있으면은 변화 있는데 내가 도와준 사람들이 저 사람 좀 위험할 것 같은데 이 사회가 변하는데 그 사람이 알려줄 거야 아마. 그리고 그 사람이 바른 길하고 바른 정신을 가지고 바른 쪽으로 쭉 가다 보면은 선업도 쌓고 그러면은 웬만해서는 안 당해요. 사람들이 그건 아니잖아요. 남이 뒤지든 말든 나만 돈 벌면 돼 그러면서 막 지금 부동산 하는 것도 그렇고 다 재산이 다 그렇고 욕심 부리다가 지금 또 홀라당 지금 위험한 사람들 많잖아요. 욕심 부리다가. 거기서 벗어나야 되거든요. 지금 제가 얘기했잖아요. 갑진년에는 새로운 게 튀어나오잖아요. 아마 좀 더 IT 이런 쪽으로 확 밀어붙이고 나머지 전통적인 사업은 훅 내려가고 이럴 거예요. 12년간은. 원래 이게 흐름을 타거든요. 근데 지금 그게 탁 뒤집히는 시기고 내년이 되면 더 많이 알겠죠, 사람들이. 내후년 되면 확실하게 날 거고. 근데 거기에 이제 편승하지 못한 사람들은 약간 위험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특히 진이면은 용이면은 위아래가 확 갈리는 시기라서 지금 연말에 이미 다 결정이 된 상황이고 이제 거의 드러나잖아요, 사람들이. 지금 분위기도 이상하고 뭐 모르겠어요. 누가 됐는지는. 예, 저는 아마 트럼프 될 거라고 거의 확신을 하고 있었는데 모르겠어요. 누가 이길지는. 제가 보지도 않았어요. <laughs> 이미 그냥 트럼프 될 거라고 알고 있었어요, 그냥. 모르겠어요. 지금 보지도 않아가지고 누가 된지 모르겠지만 트럼프 된다고 이제 난리 나겠죠, 우리나라. 방위비 올리고 별지랄 다 할 거예요. 사랑하는 김정은 <laughs> 나의 친구 이러고 있는데 그 인간이 <laughs> 웃을 일이 아니죠. 저도 위험한 거고 저희 그 한국도 좀 희한하게 들어가잖아요 지금. 어쨌든 희한하게 될 거예요. 뭔가 너무 안 좋은 방향으로 얘기한 것 같은데 그래도 살아날라 그러면 다 살아나는 게 남습니다. 예. 정치 얘기하면 안 돼. <laughs> 죄송해요. 정치 얘기하면 절대 안 돼.
편하게 사는 사람들은 좋은 일을 하면서 계속 선순환을 시킨다. 그래야 복이 점점 커지고 탄탄하게 지낸다. 그런 사람들은 어려운 일이 생겨도 잘 피해가나 돈을 많이 벌겠다고 남이 싫어하는 일을 하면 조만간 복이 다한다. 자신이 잘 될 때 쓸데없는 욕심을 버리고 안정적으로 열심히 살다 보면 더 큰 복을 얻고 행복하게 지내게 된다.